G1뉴스에서는 새해 각계각층의 소망을 들어봤습니다. 저마다 하는 일은 다르지만 지난해보다는 더 나아지는 한 해를 기원했습니다. 정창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푸른 뱀의 해를 맞아 마음속에는 저마다의 소망을 품었습니다. 혼란한 전국에 참사까지 발생한 이천이십사 년, 소방관의 마음에는 모두가 안전하기를 바라는 염원이 담겼습니다.
올해는 시민분들이 좀 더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어떤 대형 재난이나 피해로부터 좀 더 안전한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지난해 녹록치 않았던 경제 상황에 힘들었던 전통시장 상인은 다시 북적이는 시장을 꿈꿉니다.
장사가 좀 잘 됐으면 좋겠고 또 장사라는 게 뭐 저만 잘 돼서도 아니고 내 주위 사람들이 같이 잘 돼야 저도 같이 더불어 같이 장사할 수 있으니까 같이 잘 됐으면 좋겠고.
더 큰 사회로의 도약을 준비하는 취준생도 올해 더욱 힘을 내보려 합니다.
이천이십오 년에는 좀 더 평안하고 행복한 일 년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, 그리고 대학생분들도 다 취업도 다 잘 됐으면 좋겠고, 네, 좀 행복한 일 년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상기후 없이 풍년이 깃들기를 바라는 농민들과
금배추 금사과도 없어지고 그래서 농민과 도민들이 함께 어우러져 살 수 있는 먹거리가 안정적으로 생산될 수 있는 그런 이천이십오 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만선을 꿈꾸는 어민들은 올해도 희망의 끈을 놓지 않습니다.
작년에는 저희 어업인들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. 기후변화나 어족자원 감소로 인해서 바다에 만선을 기원할 수 있고 우리 어민들의 건강과 행복이 깃들어서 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
삼십육 년째 자원봉사를 이어가는 전상숙 씨는 소외된 어르신 없이 다 같이 즐거웠으면 합니다.
마음 편하게 밥을 드시고 참 건강한 한 해를 보내는 그런 좋은 새해를 맞이하도록 저희들 기도하고 기원하겠습니다.
마음이 무거웠던 연말의 분위기가 아직 가시지 않았지만 새로운 한 해를 맞아 저마다의 소망을 품고 올해도 힘찬 발걸음을 내딛습니다. G1 News 정창영입니다.